아, 나 피 없는데 근데. <clears throat>
얘네 비행기 먼저 떨어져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다.
여긴 없겠지. 집에 떨어지겠지. 현재 경찰
새끼 어디 갔어?
어, 여보세요.
어디였어?
아니, 그 뭐야. 선미 그 나간다고.
아,
그리고 껐는데 열심히 말하고 있었는데
오프야? 오프였어? 마이크?
마이크 off로 살았어 그냥. 야, 내 위에 비행기 지나가 무섭다.
아니, 충돌 날 뻔했어 거의. 근데 우리 차 없이 여기 어떻게 하지?
잠깐, 나 이거 차 여기 있거든? 차 이거 구해올게.
조심해.
거기 차 떠, 누가 떨어지는 것 같은데? 아니구나, 저거구나.
사람 없는 것 같은데? 한 번에 쭉 들어갈까?
음, 없네?
아, 씨. 야, 존나 가야 돼.
가자 가자.
뭐야 또?
일로 오니까 저쪽으로 줬어. 아, 저거 뚫을 수 있겠, 있나? 저기 방금 보급 떨어진 데 아니야? 이죠?
맞아. 이 방향.
왼쪽도 있네.
총소리 나는데.
왼쪽도 있고 오른쪽도 있네. 강릉 해가지고
야, 글로 가면 근데 건너기 좀 힘들지 않냐? 반대로 가면? 아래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몰라.
여기 없으면 여기 먹을래?
안 건너도 되고. 응.
반대편 싸우죠.
어? <laughs> 어거지로 껴, 껴넣기?
기다려 기다려. 여기,
어? 야, 여기 삼구정 깨진 게 있는데?
깨섬?
여기 시체가 있어. 처음에 싸웠나봐.
그런가 보네. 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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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있다.
여기 보인다?
지붕이랑.
어.
뭉쳐봐. 나이스! <laughs> 이 새끼가 잡았네?
<laughs> 같은 거 쌌지 HyunJae.
어.
죽은 줄 모르는 건가? 아, 안, 안 부셔도 될걸? 아직 쟤는 집이랑 싸우고 있었거든? 집에 있다.
어, 집.
난 안 보여.
집 지붕.
아, 오케이, 오케이, 보인다. 어.
지붕에 있어. 아, 소리?
뒤에 뭔가 차 온다?
온다 온다 온다. 지나간다. 아, 씨발 지나간다.
오토바이?
오토바이?
까비.
아, 멀어, 멀어, 멀어.
아, 조금 멀리 멀리로 지나갔어. 아깝다.
맞죠? 어, 바위? 아까 그 바위?
음.
지붕, 파란색. 저쪽에 있고, 반대편에 포니 하나 지나가, 여기. 삼 번 핑. 사람이네, 씨발. 너 멀리 때리는 거지.
우리도 들어가긴 해야 되네.
아,
건너야 되네. 빨리 갈까?
짤래?
어쩔래? 아, 이거 씨발 천천히 가는 것도 나을 것 같고 모르겠어, 사실.
나도 잘 모르겠어. 야, 여기 보급 있는데?
어, 봤어, 봤어. 아까 걔네가, 어,
아, 이미 먹은 건가?
쟤네가 갖고 있는 것 같은데? 지금 엠케 소리 나던데? 파랑핑 애들이 갖고 있는 것 같아.
지붕.
어디? 집.
어?
누가 나 때렸네?
반대편에서
S, 에스더블유 방에서 존나 멀리서 쏘는데.
그러게.
여기도 사람 있다. 핑에.
차?
오르방구 오르방구. 씨발.
아, 아깝다. 뒷바퀴 씨발 거의 터트렸는데. 일 번 핑 말하는 거지?
오 씨발 어디서 쏘는 거냐 이거?
들어갈까?
이거 어디 갈지 정해놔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여- 이 라인 쓸까? 이렇게?
그거 뒤에서 쳐맞을 것 같은데?
이, 이 라인 이 라인 지금 존나 많아.
아, 그래? 그럼 그 라인 들어가자.
이 라인 근데
요 일, 일 번 핑에도 사람 있고. 일 번 핑 집에도.
어, 그렇게 삼 번 핑 근데 여기 잠기면은 괜찮잖아. 쓸만하잖아.
그렇긴 해.
십 초?
어디서?
운전해 운전.
아,
여기 나갈 수 있냐? 못 나갈 것 같지.
맞겠다, 좀.
거기 라이딩 샷 해야 돼?
어?
물로 가도 돼 이제.
반대편에서 쏘는 거 같지 않아? 어, 뭐야 이거.
어휴.
어우 씨발.
아, 위에 있네 위에 있네.
아! 아 미친 씨발.
아, 아래 있다, 아래.
이거 세봐 이거.
어, 아래 있어. 인정 왜 총 그거야 너?
아니 내 말이.
죽겠는데?
개 같다.
아.
현재 어디 좀 가지?
아니 근데 일본이라서 씨발 못 갔어. 여기 또, 또 쳐맞잖아.
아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. 들어가 들어가. 씨발.
계속 가.
가 그냥 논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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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논밭 세우자.
여기,
여기 세운다 오른쪽?
어 어 어.
거기 뒤에, 뒤에서 맞을 수 있다? 여기, 여기,
뒤에 잠기면 잠기면 괜찮아.
어, 여기 뒤에 막아놔야 돼.
응 허벌판.
이제 일로 타봐. 안 되겠다.
<laughs> 어 이게 안 되겠다. 아 고유 그 차랑 박아 박혀 박아가지고 씨.
그러게.
여기 잠깐만 쓰자.
아 여기 괜찮다.
미안하다 야 근데. 아 씨발. 아니 거기에 또 사람이 있었네 씨발.
어쩔 수 없지. 그러게. 그 바위 뒤에 사람이 있었네.
잠깐만. 차 소리 나는데 현재?
아, 그-
어, 차들, 어, 차들 여기 앞에 어 에스더블유. 야 저 반대편 바위 이정 잠깐만. 너 한번 일로 와봐.
야, 자리가 너무 안 좋다.
얘네 싸우네.
이거 숨어 있을게.
귀여운 거 봐라. 커엽네.
여기도 차 섰어.
너 봤나 보다.
여기도 차 섰어. 구십오 방향 바로 앞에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일 번 핑.
아, 씨발, 안 되는데?
좆됐어.
걔 쏘면 안 될 것 같아 현재.
어.
저 연막 핀 데서 맞을 것 같아.
고.
이리로, 이리로 들어올 것 같은데?
그렇지.
이백사십 방향?
일단 총소리 안 낼게 나도.
이쪽으로 온다. 이쪽으로 무조건 온다. 바뀌었다.
이정 이정.
어, 이정 이쪽 봐.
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이정 이쪽 봐줘야 돼? 차 두 대?
아이씨, 씨발.
와,
못 쏘네. 아, 내가, 아니, 내가 케이투를 너무 못 쏴.
제가 제일 쏜 것 같아.
이정 하나 더 온다.
하나 뒤에 차 하나 더 와?
하나 더?
폭.
차, 차 한 대? 두 개? 두 명이야?
아, 확인, 확인, 확인.
나이스.
차 움직인다. 붙어 붙어 어 살릴 수 있어.
살 수 있어, 지금.
어. 제 각 안 나와.
저 하나, 하나 죽은 거야?
어? 어.
저 뒤로
저 뒤에 있는.
에미사,
한 명 뺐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에미사 샷.
아, 어, 나이스, 나이스.
어, 아니네? 있네? 살아있네? 하나?
하나 더 있어, 하나. 어.
하나 하나 아예 하나 더 있어.
어, 하나 더 있네.
하나 더 뒤에 잠겨, 잠겨.
뒤 뒤에 하나 더 있어.
이제 잠겨, 이제
어?
잠겼어요.
잠겨, 이제 잠겨.
천천히 천천히.
어.
아 아깝다. 진짜 개무섭게 하네.
아니,
나이스.
<laughs>
아니, 이거 아예, 아예 못 잡는다. 잠깐만.
자리 좋아. 일단 아직은. 자음자기장이 문제긴 한데. 여기 존나 싸우는 중 애들.
엠포 써야겠다. 어. 아, 죽을 뻔. 대탄이랑 보정기 갖고 왔어?
오케이. 나, 대, 나 보정기는 있어. 대탄 필요.
잠깐만.
거의, 거의 다 마무리된 느낌인데 지금.
여기 대탄.
나 가야 된다.
어, 반대편 애들 죽었나? 삼십오 초야 아직.
모르겠어. 차 탈 거냐?
어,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?
어? 아직 살아있냐?
어, 하나, 하나 죽였어.
나이스. 여기 있다 여기.
에스더블유?
씨발. 도래 도래 내 핑 도래.
어, 오케이, 오케이. 핑돌 왼쪽 오른쪽? 사 초? 이정.
가야 된다. 삼 초. 뛴다 나.
뛴다고? 그 반대편 애들 있는데?
아 여기 살 여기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여.
여기 변태 있었어 현재. <laughs> 아, 변태 새끼 저거 씨. 아, 현재 내 내 내 내 쪽에 있, 지금 어 저기 누워 있더라. 와, 뭐야, 뒤에 또 있어?
뭐야? 여기서 죽었어?
몰라 몰라. 죽었어?
나이스 킬.
걔가 죽였나 보다.
어, 얘가 죽인 거야.
쿨가이가.
연막탄 다섯 개, 네 개. 아, 얘네도 뭐야?
아깝다.
아, 내가 나 저 차 탔어야 되는데 씨.
아, 여기 얘도 나 밀러 올 것 같은데?
뭐 들어왔다?
아, 여기 사람 있는 것 같은데.
이제이.
나 이제 가야 되거든. 빨리 같이 가자, 이거. 아니,
소지. 둘이다!
아니 같이 가자. 아니 같이 가지. 이 미친 새끼가 왜 씨발 여기서 지랄이야.
아니, 둘이었네 미친.
개웃기다. <laughs> 부딪혀서 내리는 거 봐, 동시에.
아,
판단 좋았다.
아니, 아니 왜 이상하네 이 새끼. 좀 이상한 새끼네.
아니 이거 일일이 눌러서 저, 눌러서 저장을 눌러야 돼?
그게 좀 에바야.
사베바네?
아, 케이투 안 쓴다. 케이투 씨발 왜 이렇게 안 맞지 난?
너무 많다 너.
하, 아쉽네. 잼 아쉽다. 맞지? 아씨. 변태한테 씨발 죽고 씨발 갔더니만 누구 하나 뭐 씨발 살.